머리를 자르고
네.
진천 광혜원에서 김치찜을 먹으며 김치찜!
김치찜!
강릉을 넘어가서
강릉! 그치?
뭐 먹지? <laughs>
<laughs> 머리를 잘랐습니다. 머리카락을 잘랐습니다.
땡강. <laughs>
냉강. <laughs> 약 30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울 맛집의 기본 간판이 사라졌다. 어디 어디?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야, 이 엄청난 자신감을 보십시오. 갑시다. 팔뚝 짱 굵게 나옴. 그래? 감사합니다. 네. 우와, 쩐다. 쩐다. 예.
여기는 문마 휴게소.
문마 교에서 커피를 삽시다.
커피를 삽시다.
해바라기 4,000원이네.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내 때는 이거 1,500원이었는데 이거. 야, 이거 진짜 말 다 했다. 이거 말 다 했다 이거.
거기 근처로 소라도 찾아봐.
순포 해변 쪽으로 카페 찾아보라고?
응.
알았어.
여기는 강릉의 첫 번째 날 숙소입니다. 이렇게 거실이 조만하게 있고요. 정리 안 된 옷들과 소라가 좋아하는 욕조, 밖에 view는 아쉽게도 배추밭 view, 그리고 침실은 이렇게 복층으로 구성된 숙소입니다. 가격은 금요일 기준 98,000원.
아니, 누가 강릉 온다고 하니까 엄청 맛있는 라멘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블루리본이다.
그러니까.
이거 사진 찍어라.
자, 이거 어떻게 생겼다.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 이치모라요. 카라이 하자고? 아니면 츠케멘? 미니야, 미니.
미니? 시킬까? 이치모 돈코츠 라면 하나랑 츠케멘 하나랑 뭐지?
차슈, 차슈도. 미니 차슈도.
이거 하나 주세요.
네, 2,000원 돈코츠 라면 하나, 츠케멘 하나, 미니 차슈 하나 받으세요.
네네.
메뉴판 치워드리겠습니다.
보리차.
이게 뭐라고 그래서?
이.
맛있는 냄새가 잘 나나요? <laughs> 오! 밥 먹다 말고 어디 갔냐면요. 화장실 갔어요. 만족하십니까? 여기. 저기 별, 달 떴다. 오, 예쁘다. 오, 역시 한옥 카페는 반은 성공이야. 이 낙엽 밟는 소리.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년 이태리 여행 일정, 여행 일정 짜기, 숙소 짜기, 통장 합치기, 물론 여튼. 정리를 하고 숙소 가서 다시 남은 일정 짜봅시다. 어때요? 다 하신 기념이 어떻습니까?
쉽지 않네요.
<laughs>
이것도 영상 담아.
여기가 없구만.
새콤달콤 선.
여기도. 자, 다시 왔습니다. 아이, 또 여행을 왔는데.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라빠라빠.
아, 치킨을 넣어서 바로 해야 다시 들어봐.
알겠어. 이상 다시. 이게 좀 아래로 내리고.
시작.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라빠라빠.
야식이 빠질 수가 없지요. 예, 예.
어우, 실하다.
블랑보. 아, 버리네? 자, 너무는 배추밥. 아, 귀여워. 아유, 좋다. 바닷소리. 아, 물 다 들어간다. 물 다 들어갔어. 응.
그래, 물!
예쁘지? 으아! 됐다. 옹심이, 옹심이 딱딱 맞아. 옹심이, 옹심이 쭉쭉 맞아. 옹심이. 금천 칼국수, 금천 칼국수. 엄청나게 매운 금천 칼국수 없는 붕어빵. 네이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떻게 생각하시죠? <laughs> 붕어빵 먹고 싶다. 맛있겠는데? 어때요? 어때요?
매워.
맵지? 맵죠?
맵지?
<laughs>
카페를 갑니다.
카페를 갑니다.
애시당초.
애시당초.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먼저 내릴래? 애시당초 자리 좀 잡아줄래? 주차하고 올게.
진짜 예뻐. 근데 이 옆에 존맛인가 봐요. 사람들 짱 많네요. 저 멀리 보이는 깜장냥이.
바다밀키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바다밀키 하나. 바다밀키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gasps> 잔도 이쁘다. 잔도 이뻐. <laughs> 가자. 예. 자, 오빠는 뭐가 더 맛있어?
흑임자.
흑임자?
응.
흑임자가 아주 진합니다. 코너를 왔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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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둘, 넷, 다섯.
그렇지. 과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건 조졌네.
에헤이 에헤이. 이렇게 많은 짐을 이끌고.
조졌네.
예. 헉, 파도 소리 봐. 이제 한숨 자고 카페 거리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공씨. 너무 예쁘다. 뭐? 어디 여기? 여기? 마음에 드는 결과물이 있나요?
이런 것들이 아주 이쁘시오.
아주 만족합니다. 안목해변. 혈액형 분석되는 거야? <laughs> 느린 우체통. 그냥 기프티콘 있는 스벅으로 왔습니다. 오, 홀더도 예쁜데? 세로로 찍어도 돼? <laughs> 오케이, 택시. 예. 아, 지금 1안.
맥도날드 테이크아웃 2. 바닷가에서 맥주 먹기.
예.
2안.
2안.
맥도날드 테이크아웃 하기.
<laughs> 맥도날드는 필수인가요?
3안. 맥도날드 테이크아웃 하기.
<laughs> 진짜 맥도날드를 왔다. 빨리 결제해줘. 이게 GS다. 맥주 사고 맥도날드.
맥스.
보이진 않지만 햄버거. 예. 와, 공짜 불꽃놀이 보러 간다. 앞에 바다 있고 여기 오빠 앉았고 저기 달도 있어.
바위와.
일어나자마자 예. 자, 만석을 포장해서 갑시다.
광덕 시작!
광덕, 광덕, 광덕. 오빠 얼굴이랑 잘 어울려. 광덕.
광덕.
아, 우리? 아, 두 개, 두 개? 그냥.
두 개, 두 개? 네 개? 지금 저희는 더 길 가고 있습니다.
<laughs>
웃어요.
아, 배고파. 자, 몇 개 시킬 거예요?
두 개.
세 개.
그래요. 세 개 시키십다.
세 개. 진짜 향기가 나타난다. 우와. <laughs> 와. <gasps> 존나 존나.
이거 먹는 거.
배달 갑니다.
배달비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